안녕하세요, 박종림 원장입니다. 퇴원하고 편하게 잘 쉬고 계세요? 퇴원하는데 많이 힘들었죠? 퇴원하자마자서부터 우리가 수술받고 만 이틀, 삼 일차까지 처음에 힘든 구간을 어떻게 하면 슬기롭게 잘 넘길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려고 해요. 또 이 기간이 굉장히 변화도 많고 무서우실 시기예요. 걱정, 불안도 많고, 아, 내가 지금 이렇게 한 게 정상적인 게 맞는 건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무서우실 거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수술하고 첫 삼 일간, 그러니까 만 사십팔 시간까지는요 점점 더 부어요. 그게 정상입니다. 거기서부터 만 사십팔 시간을 피크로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자, 그래서 첫 삼, 사 일은요 얼음찜질 잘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처음에 많이 부으면 압력도 올라가서 더 불편하고 더 아파요. 그러니까 덜 부으면 통증도 덜합니다. 회복도 빨라져요. 턱 아래쪽에 광대를 한 경우에는 이 앞쪽에도 얼음찜질을 자주자주 갈아가면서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주의사항이 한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윤곽수술을 하고 나면 처음에 감각이 떨어집니다. 평소에는요 차가운 거, 뜨거운 게 닿으면, 너무 차갑거나 너무 뜨거우면 아파요. 통증으로 느끼고요. 그래서 우리가 피하게 됩니다. 감각이 떨어지면 나도 모르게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차가운 얼음 찜질을 할 때는 동상을 입을 수 있고, 뜨거운 찜질을 할 때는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동상을 입지 않도록 수건을 한번 감아서 얼음 찜질을 첫 삼 일간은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먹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한 달간은 씹지 않고 좀 우물우물해서 먹을 수 있는 부드러운 거를 드시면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정말 많이 부어있을 때는 부드러운 거 먹어 아예 먹는 게 조금 불편하세요. 그리고 정말 공간이 없으니까 뭐 먹기도 힘들거든요. 첫 이, 삼 일 정도는 마시거나 액체 종류로 되어 있는 거를 드시는 게 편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흔히들 많이 먹는 게 뭐 두유, 뉴케어 그런 거가 충분한 열량을 공급해 줄 수 있고 좋습니다. 좀 너무 느끼하거나 그러면 굳이 꼭 그거 드실 필요는 없고 다른 거 제가 편하신 걸 드시면 돼요. 사골 국물이나 우유나 두유 이런 거 드셔도 됩니다. 자, 근데 이런 것들만 드셔도 찌꺼기가 낍니다. 광대는 그래도 위에 있으니까 아래로 흘러내려요. 근데 턱이나 턱끝을 한 경우에는 늘 침이나 찌꺼기가 중력 때문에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더 잘 낍니다. 그래서 가글을 진짜 열심히 잘 해주셔야 돼요. 초반에는 너무 음 이렇게 해서 세게 하면 당겨지면서 상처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압력이 가해지는 거는 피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살짝 물고 열심히 이렇게 고개를 돌려가면서 헹궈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아요. 입안이 굉장히 텁텁해서 칫솔질을 해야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칫솔질이 생각보다 위험합니다. 상처가 있을 때 그렇게 하면 다 틀어지고 벌어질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걸 다시 봉합하기 매우 힘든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거는 조금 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실밥을 뽑을 때까지 이 주 실밥이 있는 동안에는 가글을 신경 써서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정도 피가 나오거나 배어 나오거나 이럴 수 있어요. 광대를 수술하시는 환자분들은 한 일주일 열흘까지도 코피가 나오거나 피가래가 나올 수 있습니다. 부비동에 고여있던 핏물이나 이런 것들이 자세를 움직임에 따라서 코피로 나올 수도 있고요. 가래나 침을 뱉을 때 피가 섞여 나올 수 있어요. 그런 것은 정상적이니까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라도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보다 뭔가 좀 더 과하게 세다든지 뭐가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것 같다든지 그런 게 있으면 언제든지 병원으로 연락해 주시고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답을 해 드릴 겁니다. 병원에서 우리가 침대를 세워드렸을 거예요. 붓기를 줄이기 위해서 머리가 심장보다 높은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덜 부어요. 집에는 뭐 올릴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겨울철 이불 이런 거 뒤에다 좀 많이 갖다 놓고 조금 기대서 머리가 높아질 수 있도록 하고 주무세요. 그리고 첫 한 달간은요, 너무 옆으로 돌아 눕지 않도록 조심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불편하지만 가능하면 공주님 같이 이쁘게 똑바로 누워서 잔다고 생각하시고 주무시는 것이 안전하고 좋습니다. 잠깐 깨어봤더니 돌아 누워 있다고 대부분의 경우 큰일 나진 않으니까 너무 무섭고 겁먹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통증이 늘거나 뭐 점점 더 붓거나 의심이 되면 언제든지 연락을 해주세요. 첫 며칠 이후에는 산책을 많이 하시도록 안내를 드려요. 아, 처음에 이렇게 좀 어지럽고 힘이 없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중간중간에 자주 쉬어가면서 하면은 괜찮습니다. 사 일 지나고 나서 이후부터는 따뜻한 찜질을 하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따뜻한 찜질 할 때도 아까 말씀드렸죠? 너무 뜨겁지 않게 신체 다른 부위, 감각이 멀쩡한 부위에 댔을 때 너무 뜨거워서, 뜨거워서 화상을 입지 않을 정도의 온도인 걸 확인하고 대시면 됩니다. 이것도 감각이 떨어졌을 때 무리하게 해서 화상을 입지 않도록 꼭 주의해 주십시오. 중간에 병원에 꼭 연락하거나 문의를 해 주셔야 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통증이나 붓기나 이런 게 심해질 때 왔다 갔다 하면서 좀 하루 안 좋았다가 어, 금방 좋아졌어. 그런 거는 대개는 문제는 없는 거예요. 점점 더 부어요. 통증이 점점 심해져. 소리가 점점 더 자주 나거나 크게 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빨리 연락을 해주시는 게 대개는 맞습니다. 제일 힘든 첫 일주일을 보내고 계신데 이게 지나면 내가 훨씬 이걸 하기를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드실 테니까 조금만 힘내시고 우리 같이 요 시기를 잘 넘겨보도록 합시다.